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청주 임대수요 1위 지역인 사창 사거리 일반 상업지 3면 코너 건물로 청주에서 가장 고가의 물건이라 할 수 있는 신축 상가주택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건물은 건물 건평이 275평 규모의 대형 건물로 용도 지역상 일반 주거지역보다 일반 상업용지의 건축이 이루어져 대지가 91평 규모에 비해 더 넓은 건축이 가능한 건물이고요. 5층까지 건축이 이루어져 임대 구성도 알차고 임대 세대도 넉넉한 구조로 잘 구성이 되어져 준공 전 20세대 중 2개 호실 제외 모두 임대가 완료될 정도로 빠르게 임대가 맞춰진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이 위치한 곳은 사창 사거리에서도 중문 쪽은 학생 수요가 90% 이상이라고 보여진다면 이쪽 원룸주택 쪽들은 청주 산단 통근버스 라인과 청주 교통의 중심 사직대로를 도보 1, 2분 거리 내에 인접해 있어 직장인들과 학생들 임차 수요까지 동시에 충족 가능한 건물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건물 수익적인 부분은 물론이고 거주 퀄리티 부분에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 테라스 특화 공간과 넓은 창을 곳곳에 두어 개방감과 자체 인테리어 효과를 두었고 과하지 않지만 넓은 공간을 심플하게 구성함으로써 절제된 인테리어를 강조해서 호불호 없이 선호할 만한 퀄리티로 구성된 주인 세대까지 오늘 건물 곳곳에 자세히 설명드릴 만한 곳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 건물이 가까이 한번 이동해서 계속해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건물 앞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건물 외관 모습인데요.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삼면 코너라 개방감이 좋죠. 물건 정보 먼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91평입니다. 건평은 278.8평, 사용 승인일은 2023년 8월 28일이고요. 중개 대상물 종류는 제2종 근린 생활시설입니다. 세대는 총 20세대, 주인세대 포함 1층은 상가 2칸, two bay 하나, 2층은 원룸 7개, 3층 동일한 세대 구성이고요. 4층은 two bay 하나와 투룸 3개, 5층 주인 세대로 이루어진 건물 되겠습니다. 1층 상가 부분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주차 공간이 4대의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옆쪽 상가 부분은 증축이 이루어져서 101호 지금 되어져 있고요. 아직 천장 부분은 주차 공간 위쪽에 마무리가 조금 덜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이 이렇게 101호 해서 상가 부분 2천에 100만원 임대가 책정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코너 부분에 이렇게 돌아가시면 102호 상가 13평 2천에 130만원으로 임대가 예상하고 있습니다. 준공이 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공실이고요.
주변이 일반 상업지라 빠르게 임대가 완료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측면에서 바라본 건물 외벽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창을 굉장히 많이 그리고 크게 두셨어요. 그래서 건물 외관 모습 굉장히 웅장해 보이고요. 그리고 1층 왼쪽 부분에 이렇게 또 전기 단자함이라든지 우편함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벽면 모습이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에 이렇게 4대의 주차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법정으로 들어가져야 되는 화단 공간까지 해서 잘 마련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공사가 굉장히 한창인데요. 이쪽 안쪽 부분에 지금 로비 쪽으로 가시면 투베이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1층 로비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는데 색감을 통일감 있게 주셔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무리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그리고 위쪽 층고 굉장히 높은 것 당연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옆쪽에 엘리베이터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과하지는 않지만 깔끔하게 마무리되어져 있네요. 저는 엘리베이터 타고 2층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12인승까지 이용 가능하신 모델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5층까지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색감 자체 굉장히 고급스럽게 넉넉한 공간 확보돼서 잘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정면에 이렇게 공유 주방처럼 해서 한 곳 설치되어져 있고요. 왼쪽 부분은 2층에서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입니다. 복도 공간은 왼쪽 부분 이렇게 두 세대와 프로젝트 정면에 창호 설치되어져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 이렇게 5세대의 원룸 해서 총 7세대의 원룸 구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모두 월세로 500에 50만원 선에서 임대가 책정이 되었고요. 이렇게 해당 호수도 굉장히 LED 등 이용해서 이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세대도 비디오폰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옆쪽에 이렇게 다시 보시면 엘리베이터 공간이 눈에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공간, 2층은 이런 색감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층마다 공간 색감을 다르게 구성을 하셨습니다. 자, 2층에서 3층으로 계단 이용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벽면은 전체 다 도장 마감되어져 있고요. 단조 심플하게 블랙톤과 화이트 느낌의 도장 마감 깔끔하게 마무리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중간중간에 창호를 굉장히 크게 두 곳이나 두셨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3층 공간이 보입니다. 이쪽도 이렇게 통유리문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엘리베이터 공간 옆쪽 2층과 다르게 이렇게 색감을 다르게 타일을 사용을 하셨고요. 동일한 위치에 이렇게 보조주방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똑같이 2층과 동일하게 2세대 원룸 구성과 오른쪽에 5세대 총 7세대 원룸으로 세대 구성은 2층과 동일하고요. 인테리어 색감만 이렇게 포인트를 다르게 두셨습니다. 정면에는 이렇게 완강기라고 해서 설치 공간이 따로 되어져 있는 방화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이미지로 오피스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바로 4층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봤습니다. 4층은 4세대 구성으로 되어져 있고요. 투룸 3개와 two bay 하나 구성이고요. 이쪽에 2세대를 제외한 모든 세대는 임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복도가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동일한 느낌으로 들어가져 있는데 타일 색감만 조금 다르게 2, 3, 4층을 두셨다고 보시면 되겠고, 저쪽 계단실 문은 아치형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신 게 특징이네요. 이쪽 공간 two bay 샘플방이 있어서 안내 계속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wo bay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임대 세대지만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 two bay고요. 전체적인 구조는 방 하나, 거실 하나, 주방 하나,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져 있는 풀옵션 임대 세대입니다. 임대가는 1070만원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사이즈 굉장히 좋게 나온 임대방이라 인기가 굉장히 좋고요. 전체적인 사이즈와 그리고 인테리어 느낌 한번 감상하신 다음 바로 주인 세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에서 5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모습입니다. 주인 세대 지금 엘리베이터 앞쪽 공간인데요. 이쪽 문은 주인 세대로 바로 통할 수 있는 문인데 지금은 이렇게 잠가 두셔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위쪽은 이렇게 옥상 올라가는 계단실 되겠습니다. 계단실 모습은 다 인테리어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아치형으로 되어져 있는 통로 지나서 엘리베이터 공간 옆쪽으로 이렇게 타일 마감되고 마무리 잘 되어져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CCTV도 잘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독특한 느낌의 이렇게 방화문 공간 보이는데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세대 전실입니다. 굉장히 사이즈 넉넉하고요. 이렇게 타일 느낌은 이렇게 통일되게 전체적으로 비슷한 느낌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넉넉한 공간에 신발장 부분, 그리고 바닥재는 이렇게 어두운 색감으로 두어서 안정감 있어 보이고요. 정면에 이렇게 보시면 포인트 등을 두셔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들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간이 세면대 공간 한 곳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세대에서는 이쪽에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삼연동 중문은 자동문인데 지금은 이렇게 꺼져 있어서요. 위쪽에 이렇게 센서 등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안쪽에 누르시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 공간이 이렇게 왼쪽 공간은 부부룸과 부부 욕실 그리고 테라스 공간과 이어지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과 주방, 작은 방 2개, 그리고 공용 욕실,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복도 통로 모습인데요. 천장에 거울을 시공해서 층고도 높고 굉장히 시원시원해 보이고요. 옆쪽에 이렇게 벽면과 통일되게 색감으로 문이 있는데 이렇게 히든 도어로 해서 이렇게 살짝 미시면 문이 열립니다. 손잡이가 없죠. 그리고 딸깍 하시면 문이 고정되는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이는 부분은 부부룸 공간입니다. 층고 굉장히 높고요. 위쪽에 목공을 이용해서 포인트 등 들어가져 있는 거 눈으로 보이고 있고요. 벽면은 실크 벽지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제품들 이렇게 전시하시기 좋게 이렇게 등이 들어가 있는 수납장과 반대편에서 바라본 부부룸 공간 사이즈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과하지 않은 인테리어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한쪽 공간에는 이렇게 파우더 룸이 있습니다.
역시나 간이 세면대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화장대까지 간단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왼쪽 부분은 문은 없는데요. 이쪽은 지금 공간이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스타일러 공간도 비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옆쪽은 이렇게 수납장 겸 해서 행거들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드레스룸에도 환기창이 있어서 습하지 않고 이렇게 환기도 잘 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 보이고요. 정면은 이렇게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부부 욕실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공간을 활용을 하셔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심플한 인테리어의 고급스러운 색감 조합으로 간접등까지 이렇게 굉장히 잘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매립형 수전이나 비데, 그리고 햄펠 환풍기, 그리고 조적 세면대 시공까지 해서 고급스러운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 한번 참고해 주시고 수납장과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부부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반대편에서 바라본 전체적인 부부룸 사이즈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바로 그 앞쪽에 있는 문 이용해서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테라스이고요. 개방감 있게 이렇게 앞면과 측면 이렇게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복도 공간에서 통유리로 시공된 부분과 그 옆쪽은 주방 쪽에서 테라스 이용할 수 있는 문 되겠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인테리어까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네요. 문 쪽 옆쪽으로는 이렇게 natural long brick 벽돌 이용해서 블랙 통유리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개방감 굉장히 좋게 해도 잘 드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사창동 메인 도로가 한눈에 보입니다. 6차선 메인 도로 1, 2분 거리에 본 건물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방이 이렇게 트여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층고 자체도 높아서 다른 건물들에 비해서 굉장히 높죠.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하늘이 보이게 이렇게 유리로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굉장히 운치 있는 공간, 특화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쪽에 주방 쪽 문 이용해서 다용도실 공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다용도실 전체적인 크리미한 베이지 느낌의 화이트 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밝은 느낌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한쪽에는 지금 주방 쪽에도 이렇게 냉장고 비치 공간이 있는데 한 곳 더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사이즈 넉넉하고요. 문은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닫히게끔 공간 활용 높여 주셨고요. 그리고 주방으로 한쪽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디귿자형 주방 싱크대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모두 다 지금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무드등 들어가져 있어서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요. 주방 지금 환기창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라 이렇게 개수대 공간에서 바깥도 훤히 보이고요. 절수 페달이라든지 사각 싱크볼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 한쪽에는 이렇게 인덕션하고 이렇게 후드 겸 해서 요즘 이렇게 트렌드에 맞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은 이렇게 주방 가구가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대형 천장형 LED 조명 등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은 이렇게 대형 픽스창이 들어가져 있는 공간도 이렇게 확보가 되어져 있습니다. 위쪽에도 LED 천정형 대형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정면에는 이렇게 테라스 거실용인데요. 이쪽은 마지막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면에 지금 보이는 부분이 문이 하나 있는데 이쪽은 팬트리 공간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을 대형으로 이렇게 공간을 마련을 해 두신 부분입니다. 한 4칸 정도 층으로 되어져 있고요. 전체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이렇게 확보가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한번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거실 공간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지금 거실 창 기준 북서향 건물인데요. 이렇게 테라스 쪽으로는 남서향으로도 창이 한 곳 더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해 굉장히 잘 들고요. 이게 특화 테라스 공간을 곳곳에 굉장히 많이 두어서 전체적으로 집이 답답하지 않고 공간도 굉장히 넓은 데다 이런 창들 효과 때문에 인테리어도 조금 더 한층 높이신 듯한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어느 방향에서도 막힘이 없습니다. 지금 TV홀 쪽 아트 월 부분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런 타일 마감 마블 무늬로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매립형으로 대형 사이즈의 TV 이렇게 벽걸이 하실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한 번 더 비춰드리고 코너 부분에 이렇게 둥글게 해서 목공으로 마감을 해 주셨어요. 특화된 공간 인테리어 포인트로 한 번 더 마련을 해 두셨고요. 복도 쪽 첫 번째 공간은 작은 방 공간입니다. 이쪽도 이렇게 창을 대형 창으로 두셨고요. 전체적으로 층고도 높고 건물이 5층 건물이라 이보다 더 낮은 건물들 때문에 개방감이 좋고요. 수납장 들어가져 있는 이렇게 붙박이장 넉넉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 끝에 있는 작은 방 두 번째 공간인데 이쪽은 테라스가 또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붙박이나 이렇게 화장대나 책상 겸 이용할 수 있는 가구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사이즈는 조금 더 커 보이는 사이즈고요. 은은한 실크벽지 색감과 굉장히 어울리는 공간 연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하지만 운치 있게 꾸며진 베란다 공간 겸 해서 테라스가 한 곳 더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전경이 한눈에 보이고요. 천장은 이렇게 개방형으로 해서 유리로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하늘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벽면 이렇게 내추럴 롱브리 벽돌 사용이 되셨고요. 복도 정면 쪽에는 이렇게 여닫이 문으로 해서 손잡이가 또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공용 욕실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은 이렇게 코너 부분이라 욕실 이렇게 욕조 부분이 코너로 들어가서 깎이는 부분이 좀 덜해 보이고요. 조정 욕조라든지 그리고 비데 그리고 이렇게 조명등 굉장히 은은하게 들어가져서 고급스러운 지금 욕실 공간 인테리어가 포인트가 되는 집인 것 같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간 넉넉하게 고급스러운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지금 주인 세대 부부 욕실, 공용 욕실 동일한 느낌으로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됐고요.
주인세대 거실 쪽에 있는 테라스 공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오늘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쪽은 거실 쪽에 또 이렇게 특허 테라스 공간이 한 곳 더 되어져 있는데 인테리어 느낌은 이렇게 주방 쪽 테라스 공간과 사이즈만 조금 더 작은 편이고요. 동일한 인테리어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해 굉장히 잘 들고요. 반대쪽에서 비춰드린 테라스 사이즈 굉장히 좋죠. 블랙톤의 이런 통유리 시공과 위쪽에 우드 느낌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여기까지 주인세대였고요. 저는 바로 수익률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은 주인세대 전세 시 예상 수익률입니다. 매도가격 34억 원, 융자 14억 원, 보증금 9억 5,100만 원, 실인수금액은 10억 4,900만 원에 인수 가능하신 물건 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 수익 397만 원, 수익률 4.5% 가능하시고요. 매도가격 절충 시 9억 원대 투자 수익률로 5% 이상 수익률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건물 자체적으로 건축주분께서 이자 지원 혜택까지 가능하다고 하시니 개인적으로 저희 사무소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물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물은 영상에서보다 현장 방문이 우선인 건물이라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위치 특 A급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요. 청주 상가주택들 매매 영상 보신 분들이나 처음 매매 영상을 보신 분들, 그리고 청주 지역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한눈에 주요 자리임에 틀림없는 위치라는 것을 판단이 될 정도로 압도적 위치라 말씀드립니다. 건축주분들은 수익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건축이 이루어지는 게 당연한데요. 오늘 건물 높은 땅 시세임에도 불구하고 건물 건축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은 일반 주거지보다 용적률과 건폐율을 넓고 높게 지을 수 있는 일반 상업지의 장점을 잘 살린 건물입니다. 직접 현장 안내에 도움 필요하신 분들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립니다. 감사합니다.